젠슨 황이 엔비디아의 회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GPU를 만들고 인공지능 산업을 발전시키는데 최전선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 사람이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비트코인을 주제로 많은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젠슨 황이 비트코인 이야기하는 게 젠슨 황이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이나 프로젝트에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젠슨 황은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굳이 할 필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죠. 비트코인은 잉여 에너지를 통화의 형태로 저장하고 그 가치를 전 세계 어디든 쉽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수단이다 라고 비트코인을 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잉여 에너지를 통화로 저장한다. 일론 머스크가 말한 거하고 똑같죠. 미래의 돈은 에너지이고 에너지는 물리학에 기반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찍어내는 달러나 원화처럼 무한정 찍어낼 수 없고 어떤 물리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는 많은 노력과 비용이 들고, 그러니까 에너지를 추가적으로 생산하는 것은 뭐 법을 만든다고 해서 정치인들이 결정한다고 해서 뚝딱 그렇게 늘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에너지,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를 기반으로 생산이 되고 있고 검증 가능한 프로토콜 위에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에 기반한 물리학적인 돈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젠슨 황이나 일론 머스크 이야기를 하면 너무 먼 나라 이야기 같잖아요. 그래서 이것이 좀 와닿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우리나라의 사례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젠슨 황이 비트코인이 에너지 포터라고 했는데 이것을 우리나라의 사례에 적용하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 국내에 제주도에 가면 가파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한때 굉장히 유명했었죠. 국내 첫 에너지 자립섬의 꿈을 안고 가파도 프로젝트가 시작됐는데 이 기사는 가파도의 꿈은 이루어질까? 이 기사는 2016년 7월 12일에 쓰여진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에 쓰여진 기사인데 가파도는 우리나라가 2011년에 시범지역으로 에너지 자립, 탄소 제로, smart grid 시범지역으로 삼아서 여기다 실험을 진행했던 곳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풍력 발전기 2대와 여기 이제 가구가 100가구 정도 되는데 가구의 지붕마다 태양광 패널을 설치를 해서 이 풍력과 태양광으로만 전력을 생산해서 화석연료, 디젤 이런 것을 떼서 발전하지 않는 친환경 에너지 섬으로 만들겠다라는 야심찬 목표를 갖고 시작을 했는데 이때 당시 시작할 당시에는 뭐 자립도가 42% 절반의 성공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지금은 실패로 끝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가파도의 꿈은. 여기 보시면 2016년만 해도 디젤이 58%, 풍력이 32%, 태양광이 10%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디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풍력 발전소는 지금 해체가 됐고 태양광 발전 일부와 디젤 발전으로 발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집집마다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는데, 그리고 여기 보면 가파도에는 전기 자동차가 이렇게 돌아다녔습니다. 친환경 에너지로만 경제활동이 이루어지는 삶이 영위되는 섬이다. 이런 컨셉을 갖고 만들었던 곳인데, 그런데 2017년 1년 뒤에 가보니까 주력 발전은 여전히 디젤 엔진이었습니다. 친환경 명품섬이라는 말과는 달리 디젤 엔진이 요란하게 돌아가고 매연을 내뿜으면서 전력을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친환경이라는 이름 자체가 무색하게 돼버렸죠. 2025년 7월 21일, 그러니까 작년에 쓰여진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가파도가 에너지 자립섬으로 선택이 된 건 2011년이고, 좀 전에 본 기사는 2016년 에너지 자립도가 42%, 친환경 에너지 비중이. 그런데 지금은 에너지 자립의 꿈이 완전히 좌절이 됐습니다. 왜 그러냐? 분석을 해봤더니 송전망과 ESS가 부족했기 때문이다. 원인은 송전망이 부족하고 ESS가 부족했기 때문이다. 왜 실패했을까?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너지 저장 문제가 있었습니다. 햇볕이 많이 비치는 날은 태양광 발전량이 섬 전체의 전력 수요를 감당할 수 있었지만 비 오는 날은 섬 전체의 전력 수의 10%도 안 됐다. 그러면 비가 오는 날이 며칠 이어지면 당연히 디젤 엔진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할 수밖에 없었겠죠. 발생 전력을 비축해둘 에너지 저장 장치가 있다면 사정이 훨씬 나아졌을 텐데 ESS 한 세트 사는데 뭐 2억 원, 3억 원 이렇게 들기 때문에 ESS를 충분히 설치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전력이나 풍력이 생산되는 전기가 잉여될 때 잉여 전력을 어떻게 할 방법을 찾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력이 생산돼서 그 자리에서 다 쓰지 않으면 그 전기는 그냥 버려지는 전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풍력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발전기는 인도산, 배터리는 일본산, 다른 부품은 중국산, 저가에 싸게 하려다 보니까 다 따로 놀고, 그러니까 고장이 잘 나고 수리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지금 풍력 발전 경우에도 보면 여기 제주 지역의 전력 출력 차단 횟수라고 있습니다. 이 전력 출력 차단 횟수는 2018년에 15회, 2023년에 181회, 그리고 2024년 83회였습니다. 왜냐하면 전기를 쓰지 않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풍력 발전기가 계속 돌아갑니다. 그러면 출력을 제한하지 않으면 뭐 모터가 탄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이걸 ESS가 있으면 그 전력을 저장해 두고 쓸 텐데 ESS 한 대에 2억 3억 하니까 이걸 살 돈이 없어서 출력 제한, 전기가 남아돌 때는 버리고 출력 제한을 하고, 전기가 모자랄 때는 디젤 엔진을 돌려갖고 발전을 하고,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실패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파도에서 남아도는 전기를 제주도 본섬으로 연결하는 송전망을 건설해서 전력이 남아돌 때는 보낸다. 그리고 모자랄 때는 제주도 본섬에서 받아 쓴다.
이러면 에너지 자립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송전망 건설에 막대한 비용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유승훈 서울과기대 에너지공학과 교수가 전기가 남을 때 해소 방안, 전기가 부족할 때 공급할 방안을 마련하지 않으면 성공하기 어렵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기서 비트코인이 에너지 포터라고 했습니다. 잉여 에너지를 활용하는데 비트코인만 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가파도의 풍력 발전기가 두 개가 아니라 한 10개쯤 설치해 놓고 전력을 생산을 합니다. 그러면 그 100가구가 쓸만한 전력을 쓰고 잉여전기가 많이 발생할 때는 비트코인을 채굴하면 됩니다. 비트코인은 전력 간헐성을 허용하기 때문에 전력이 끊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데이터 센터처럼 전력이 안정적으로 공급되지 않아도 비트코인 채굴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가파도에서 비트코인 채굴을 했다면 비트코인을 2016년부터 채굴을 했다고 쳐보세요. 2016년에 비트코인 가격이 하나에 100만 원도 안 했습니다. 채굴 난이도가 낮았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한 개 가격이 1억 4천만 원이죠. 그래서 그 비트코인을 채굴했다가 그걸로 부품을 사면 됩니다. 비트코인을 팔아서 ESS를 사서 설치를 하면 전력이 남아돌 때는 비트코인 채굴하고 남는 전기를 ESS에 저장해놓고 바람이 불지 않거나 비가 와서 태양광 발전을 할 수 없는 환경이 되면 ESS에 있는 전기를 꺼내서 쓰면 됩니다. 그런데 오로지 예산에만 의존을 해서 ESS를 더 사주세요. 풍력 발전기 더 좋은 걸로 교체해주세요. 전기가 남아돌면 버려버리고 풍력 발전기가 못 돌게 출력 제한을 해버리고 전력이 모자랄 때는 디젤 발전기를 돌리고 이렇게 하니까 결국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만약에 가파도에 처음부터 비트코인 채굴 모델을 적용시켰더라면 가파도가 비트코인 채굴에서 얻은 비용 다른 데 전혀 쓰지 않고 ESS 사는 데만 쓰거나 아니면 풍력 발전기의 유지 보수, 증설 여기에만 썼다고 하면 저는 가파도 주민들은 전기를 공짜로 쓰고 또 비트코인을 팔아서 생활비의 일부도 받았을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 에너지 포터로서의 갖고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왜 전기를 남아도는 전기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그리고 전기가 모자랄 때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핵심인데 모든 게 비트코인의 답이 있습니다. 잠비아의 쟁감이나 수력발전소가 바로 비트코인의 모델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수력발전소 직원들 인건비도 주고 수력발전소 설비 유지보수도 하고 지역 주민들에게 전기료도 깎아주고, 그러니까 전력 수요가 더 확대됩니다. 사람들이 전기료가 비싸서 못 쓰다가 전기료가 떨어지니까 사람들이 전기를 더 많이 쓰니까 뭐 밤에 불 켜고 공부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공장도 돌릴 수 있고 뭐 이렇게 주민들의 삶이 개선되고 경제적 수준이 올라가게 됩니다. 전력 수요가 늘어나고 그러면 수력발전소를 더 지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비트코인이 환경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이런 친환경 에너지 모델을 성공시킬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난관과 걸림돌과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비트코인이 들어가면 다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호남 지역에서는 전력 생산이 남아돌고 생산된 전력이 수도권에는 전력이 부족하고 이런 그리드 불일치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smart grid를 해서 전력이 부족한 데는 땡겨다 쓰고 전력이 모자란 데는 보내주고 남아도는 전력은 이렇게 비트코인 채굴을 해서 활용하고 하는 시스템을 갖추는데, 갖추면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전력 수급 불균형의 문제, 그리고 친환경 재생에너지의 경제성 문제, 전력의 간헐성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에서는 실제로 이런 그런 원리에 따라서 지금 비트코인 채굴장을 운영하고 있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10년 이내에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한 환경 파괴를 전혀 하지 않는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잉여 에너지 활용한 비트코인 채굴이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당연히 그렇게 돼야 된다라고 봅니다.